안녕하세요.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는 해외 이슈를 알아보는 시간, 해외이슈 여기 이슈의 최아랑입니다. 흰 수염이 덥수룩한 산타 할아버지를 닮은 인면거미가 나타났습니다. 당장이라도 덥수룩해 자란 흰 수염을 쓰다듬으며 선물을 건넬 것 같은 산타 할아버지와 똑 닮은 외모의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지난 25일 온라인 미디어 써니스카이즈는 산타 할아버지 얼굴과 싱크로율 100%를 자랑하는 인면거미를 소개했습니다. 매체가 공개한 영상 속에는 동그랗고 커다란 눈과 새하얀 턱수염에 가려진 입까지 흔히 우리가 상상하는 산타 할아버지의 모습과 매우 유사한 얼굴을 한 거미의 실물이 담겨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마치 깜짝 놀란 듯 부동자세로 있는 이 거미는 누가 봐도 사람 얼굴과 똑 닮아 있어 보는 이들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또 애니메이션 몬스터 주식회사에 나오는 설리와도 굉장히 비슷한 외모를 갖고 있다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설리 역시 눈동자가 완벽하게 다 보일 정도로 큰 눈망울과 털복숭이 얼굴을 갖고 있어 인면거미와 높은 싱크로율을 자랑합니다. 한편 인면거미 외에도 사람 얼굴을 닮은 원숭이와 강아지, 고양이 등 각종 동물들 사진이 SNS에 올라와 많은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야생동물들의 찰나의 순간을 포착한 사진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있습니다. 사진작가들이 혼자만 보고 웃기 아까워 공개한 동물들의 코믹 인생샷이 공개되었는데요. 치열한 예선을 거쳐 결선 문턱을 넘은 사진은 총 40장입니다. 사진 속 동물들은 저마다 익살스러운 표정을 짓거나 독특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손을 번쩍 들고 인사를 하는 듯한 모습이나 마치 쿵후를 하는 듯한 다람쥐의 모습, 친구를 베개 삼아 자는 물범의 모습까지 사진을 보는 이들을 웃음 짓게 만듭니다.
I follow you around like a dog on a chain. Since I found your love, it's always been the same. I'm never out late.
코미디 야생동물 사진상은 올해로 8주년을 맞이했습니다.
I do anything you ask to get a pat on the back.
전 세계 야생동물들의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순간을 포착한 사진을 선정해 수상하는 대회인데요.
I swear that I've been on every airline from Memphis to Seattle to be by your side.
야생동물 사진의 가볍고 유머스러운 면에 초점을 맞춘 대회를 만드는 것이 목표이지만 야생동물 보호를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And I got nothing left now but a dollar and a dime. Can't buy peace of mind.
지금까지 해외이슈 여기 이슈의 최아랑이었습니다.